이번에는 지난번 부산 올 적 떠올랐던 아이디어를 실현하려 한다. 물금역에 내려 걸어서 해양산국밥을 향한다. 이곳은 비주얼이 너무 이색적이라 기억에 남았다. 시그니처 메뉴는 얼큰 우동국밥인 것 같아 그걸 주문할 예정이다. 생각보다 오래 걸어 땀날 쯤에서야 가게에 도착했다. 오픈 한 시간 후라 가게는 한적하고 직원분은 외국인으로 보이나 능숙하다. 재미난 네이밍의 세트 메뉴와 얼큰우동국밥이 돋보인다. 고기는 수입산, 반찬은 국내산. 수저통에 숟가락은 없었기에 국밥에 담아주는 곳이라 예상한다. 먼저 반찬과 밥이 도착하여 반찬부터 먹는데 깍두기는 싱겁고 씁쓸하며 아득거리고 김치는 새큼하며 씁쓸하다. 여름이라 그렇겠거니 여기며 양파 리필한다. 조금 더 기다리니 숟가락 담긴 국밥이 도착했다. 도착 직후 마스크 너머로 김냄새 풀풀 풍기는 걸 느끼며 피식 웃는다. 일단 양념장 피해 첫 국물. 짭짤하고 우동 같으며 김맛이 풀리고 있다. 생생우동 느낌은 아니었으나 우동이라는 정체성에 더 가까운 국물을 맛보며 새우젓 휘저어야 하나 고민하다가 살짝 넣고 모든 걸 휘젓는다. 이후 국물 한 숟갈씩 먹을 때마다 염도가 늘어나고 있다. 나중에는 안되겠다 싶어 물 좀 부었지만 그래도 짜더라. 우동에 김까지는 개성이라 여길 수 있다. 하지만 짠맛은 감당이 안되더라. 김과 염도 탓에 국물 본연의 맛을 파악하는데 실패했고 김 다 풀리니 그냥 짠 우동 국물에 고기가 들어간 느낌이다. 그냥 따로 국밥 먹을 걸 그랬나? 고기는 통실한 두께에 퍽구살이고 고기 양은 우동 때문에 가늠이 안된다.
고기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평균치라 치고 나머지를 먹으며 점수 계산했는데 정체성이 너무 우동에 가까워 별점이 박할 수밖에 없더라.
조금은 돼지국밥스러우며 우동 같은 면모를 기대했기에 아쉬워하며 식사를 마친다. 국물 홀짝거리는데 점점 염도가 늘어난다. 그러다 문득 밥 말았는데 제법 잘 어울렸다. 밥까지 말아먹는 게 설계 의도였을까? 허나 이에 관련된 문구가 없었으니 나로선 모를 일이다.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다.